승모도 마찬가지, 뭐 옆구리 전부 다 수축과 이완 그리고 회전까지 모두가 있어야 그게 운동이 되는 거더라고요. 이완만 한다고 해서 기름칠이 되는 게 아니고 수축만 하면 뭐 더더욱 안 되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자이로토닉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가 뭐 모두가 자이로토닉을 할 수 없으니까 자이로토닉을 하면서 제가 깨달았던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아랫배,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고관절인데요. 제가 말한 아랫배는 여기예요. <laughs> 어딘지 알죠? 약간 그 중요 부위 조금 위에 거기가 단단하게 힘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저는 원래 거기 힘이 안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자이로토닉 하면은 이렇게 나갔다가 이렇게 끌고 오는 게 있거든요. 끌고 올 때 아랫배를 쏙 넣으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보는 거예요. 이게 이완을 해주는 거예요. 고양이 자세 했다가 여기서 동그랗게 말아서 왔다가 이걸 한번 반복해보세요. 이것만 해줘도 저는 집에서 충분히 7, 80%의 효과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참 여기서 내 돌바닥에서 이렇게 자, 고양이 자세를 해요. 아랫배에 힘을 싹 주고 엉덩이만 오리공둥을 하는 거예요. 저는 허리를 이렇게 꺾었거든요. 허리 꺾으면 안 돼요. 허리는 안 꺾고 엉덩이만 가보려고 하면서 이거부터 어려워요. 여기서 이제 가슴 놓고 고개는 앞을 봐야 돼요. 이렇게 하면 효과가 아무것도 없어요. 고개를 앞에 보고 쇄골이 위로. 완전 여기서 수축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완을 이렇게 시켜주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승모근이 많이 좋아져요. 사실 자이로토닉이 다 이런 원리거든요. 거기서 기구를 추가하고 무게를 좀 추가할 뿐이지. 가슴을 들고 아랫배 잡고 쇄골이 위로 발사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승모가 없어지죠? 이것만 하면 안 돼요. 다시 말아주기도 해야 돼요. 폈다가 말았다를 반복을 하는 게 킥입니다.